계속해서 반복되는 일상, 아무것도 아닌 지루한 시간들, 그런 나날들로 지친 당신의 오늘 하루를 신나는 무도회로 바꿔드립니다. 낮에 만나는 띵곡들의 향연, 여기는 DKBS 여러분들의 낮띵입니다. 나만 듣고 싶은 낮띵. 안녕하세요, 하고 여러분. 수요일 낮의 목소리 아나운서 김솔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방송을 준비했는데요. 지난 3월 21일부터 일주일간 진행된 신청곡 이벤트 다들 기억하시죠? 정말 많은 학우분께서 좋은 곡을 가득 신청해 주셨습니다. 하나하나 다 틀어드리고 싶은 마음이지만 꾹 참고 추첨을 통해 선정한 6명의 추천곡으로 만든 단대생 플레이리스트 지금 바로 들려드릴게요.
난 저기 숲이 돼볼게. 너는 자그마키만 한 언덕 위를 오르며 날 바라볼래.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 길을 더 보일게. 나를 베어도 돼. 날 지나치지 마. 날 보아줘. 나는 널 들을게. 이제 말해도 돼. 날 보며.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엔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
난 저기 숲이 돼볼래. 나의 옷이 다 눈물에 젖는데도 아, 바다라고 했던가. 그럼 내 눈물 모두 버릴 수 있나. 길을 더 보일게. 나를 베어도 돼. 날 밀어내지 마. 나를 내게 둬. 나는 내가 보여. 난 항상 나를 봐. 내가 느리래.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엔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전지현 학우님께서 신청해주신 최유리의 숲 듣고 왔습니다. 담담한 목소리와 시적인 가사가 마음을 촉촉하게 적시는 곡이죠. 스스로에게 또 모두에게 위로를 전하고 싶은 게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가끔 늦은 밤 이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훔치곤 했는데요. 눈물이 차오르기 전에 얼른 다음 곡 듣고 오시죠.
You smoked and you looked at me. I hate it when you do. I said no thanks to you. You asked me if I was okay. What if I wasn't? Living is fine. It just I don't wanna be all by myself again, like every time, like every last time. You knew that I was no good for you when we Down after doing that thing you love. You knew that I wasn't better than you. I hope that I could be seen, really fine with you leaving. You stroked me and stared at me. I like it when you do. I said I know you love me too. I ask you if you are the same. What if I quit it? Living is fine. It just I don't wanna be falling behind again, like every time, like every moment in the end. You knew that I was no good for you. When we lay down after doing that thing you love, you knew that I wasn't better than you. I hope that I could be seen, really fine with you leaving. Suddenly, all the things seems complicated. You could only fix it, but my lips won't let me tell the truth. Tell me how not to get hurt or broken. Even if you can't afford loving me anymore. You knew that I was no good for you. When we lay down after doing that thing you love, you knew that I wasn't better than you.
김서연 학우님이 신청해주신 백예린의 0310 듣고 오셨습니다. 가수 특유의 음색과 노래의 분위기가 정말 마음을 울렁이게 하는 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가사는 그리 달콤하진 않습니다. 이별이 다가오고 있음을 깨닫는 심정과 이별을 준비하는 마음이 절절하게 담겨있죠. 때론 모르고 듣는 게 좋을 때도 있고 알고 들으면 더 크게 와닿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신청곡은 사연을 함께 보내주셨는데요. 사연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요즘 졸업을 앞두고 여러 가지 일로 고민이 많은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최근에 나온 아이유님 노래를 들었는데요. 밝은 분위기지만 지금 제가 처한 상황에 위로가 되는 곡인 것 같아 신청해봅니다. 이 노래를 듣는 학우분들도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소한 틈새와 밀리 그게 널 다르게 만들지. 자꾸 징그려운 버릇이 나 자주 고르는 단어 하나하나 모두 바라보게 만들어. 널 숨기지 마, don't be silly. 때때로 넌 자신 없어 하지만 그 수줍음조차 그저 좋아 난. 흐리거나 시리도록 맑은 손을 닿거나 아득히 멀어질 네 모든 날들의 어느 열렬한 관객이 될게. 난 나는 너를 믿어. You're stunning, so stunning. Good 이 느낌이야. 발라드, 디스코, 힙합 상관없어, 너 끌리는 대로 해. 좋아, 그건 또 그대로. I'm stunning, just stunning you. Trust my you. 그 눈만의 승리를 이뤄. I'm stunning, just stunning you. 오늘도 스치듯 그 말이 날 쉬게 하는 거라는지. 스릴 기분 좋은 웃음이 나 또 어떻게든 파고들어와 난 어둡던 눈부시게 밝을 쏟아가거나 아득히 고요할 그 모든 날들의 어느 열렬한 관객이 될게. 난 나는 너를 믿어. You're stunning, so stunning. Good 이 느낌이야. 발라드, 디스코, 힙합 상관없어, 너 끌리는 대로 해. 좋아, 그건 또 그대로. I'm stunning, just stunning you. 막이 오르는 순간 좀 자리 없길 바라. 놀아 어린아이처럼 더 숨죽인 무대 한가운데에서 그저 넌 나답게 웃어줘. 날아줘. 난 너의 나를 믿어. You're stunning, so stunning. Go on, 노래를 이어가. Country classic lo-fi 상관없어 너 끌리는 대로 해.
박혜진 학우님이 사연과 함께 신청해주신 아이유의 관객이 될게 듣고 오셨습니다. 믿고 듣는 가수죠. 신곡 앨범의 모든 노래가 다 좋지만 희망찬 멜로디와 가사가 특히나 매력적인 곡인 것 같습니다. 사연 남겨주신 학우님도 또 이 노래를 듣고 계신 모든 단국대학교 학우분들도 힘을 얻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다음 사연 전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생일과 관련된 제 에피소드를 하나 이야기하고 싶어 사연을 남깁니다. 작년 생일, 저는 당시 교환학생으로 미국에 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타지였고 제가 여러 친구와 어울려 지내던 사람도 아니어서 조금 외로운 생일을 보내지 않을까 싶었죠. <laughs> 하루 전날 친구들과 조촐하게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밤 12시가 되자마자 다른 외국인 친구들이 제 방으로 와서 생일 축하를 해준 거 있죠? 고마운 마음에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고 말았답니다. <laughs> 그래서인지 작년 생일은 더더욱 특별한 날로 기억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그 친구들 얼굴도 보고 싶네요. <laughs> 친구들과 함께 자주 들었던 Shut Up and Dance 라는 노래 신청합니다.
Oh, don't you dare look back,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This woman is my destiny. She said, ooh, ooh, shut up and dance With me. We were victims of the night. The chemical, physical kryptonite held us to the base and the fading light. Oh, we were bound to get together, bound to get together. She took my arm. I don't know how it happened. We took the floor and she said, oh, don't you dare look back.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This woman is my destiny. She said, ooh, ooh, shut up and dance with me. A backless dress and some beat up sneaks. My discotheque, Juliet, teenage dream. I felt it in my chest as she looked at me. I knew we were bound to be together, bound to be together. She took my arm. I don't know how it happened. We took the floor and she said, oh, don't you dare look back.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This woman is my destiny. She said, ooh, ooh, shut up and dance with me. Oh, come on, girl. Deep in her eyes, I think I see a future. I realize this is my last chance. She took my arm. I don't know how it happened. We took the floor and she said, oh, don't you dare look back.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This woman is my destiny. She said, ooh, ooh.
이주은 학우님께서 보내주신 사연과 함께 Walk the Moon의 Shut Up and Dance 듣고 오셨습니다. 행복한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 특별한 날을 공유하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죠. 늦었을지도 모르지만 생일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럼 마지막 두 곡으로 김태희 학우님이 신청해주신 LUCY의 개화와 최초림 학우님이 신청해주신 DAY6의 The Power of Love 듣고 오늘의 낮띵 마무리해볼게요.
하루하루 아지랑이 괜히 눈이 부시고 포근해진 얼음은 겨우 녹아내릴 것만 같아.
동지 섣달 기나긴 밤 지나 헤매었던 발걸음 있잖아. 그때가 기억조차 안 나.
새하얗게 웃던 나를 기억하나요 그대.
내가 느낀 모든 걸 너에게 줄 수 있다면 바람아 내게 봄을 데려와줘. 시간아 나의 봄에 스며들어 점점 더 더 더 소리 없이 일렁이며 떨고 있는 초라한 마음은 흐르는 물의 연꽃처럼 전부 멀어져 갈 거야. 넌 그저 그 자리에 그대로 새하얗게 웃던 나를 기억하나요? 그대 내가 느낀 모든 걸 너에게 줄 수 있다면 바람아 내게 봄을 데려와줘. 시간아 나의 봄에 스며들어 점점 더 더 더 햇살에 깜빡깜빡 미끄러지듯이 우리 사르르 기지개 피듯 두 팔 벌린 꽃들처럼 그대 꿈도.
Isn't it incredible? 막막함을 지워주는 힘, 잃어버린 길을 찾고 미래를 더 기대하게 해요. Isn't it wonderful? 없었던 용기를 주는 힘, 두려움 제치고 달리게 만들죠. 두 팔 벌린 채로 터덜터덜 힘없이 걷다가 넘어질 때마다 아파하다 흘러내리려는 눈물 가득 참고 있는 그대를 위해 You need the power of love, power of love. 이거면 다 돼요. 어둠을 밀어내는 빛처럼 황홀한 느낌. Oh, in the name of love, name of love. 바꿔줄 거라 믿어요. 되찾을 거예요 잃었던 미소를. With the power of love. Nothing is impossible. 앞으로 내딛게 하는 힘. 칙칙한 세상도 화려하게 되죠. 눈부실 정도로. 불이 죽어 있는 어깨를 한 당장이라도 쓰러질 듯한 한껏 지친 표정을 지워내지 못하는 그대를 위해 You need the power of love, power of love. 이거면 다 돼요. 어둠을 밀어내는 빛처럼 황홀한 느낌. 사랑이라는 이름의 그 힘을.
무언가를 좋아하는 재능, 그 힘은 무엇보다 크게 느껴지곤 하죠. 그 무언가가 사람이 되었든 물건이 되었든 또 다른 형태든 우리는 마음이 닿는 모든 것에 마음을 쏟곤 합니다. 그 힘을 잃지 말고 키워나가 보자고요. <laughs> 오늘 함께한 단대생 플레이리스트 다들 잘 즐기셨나요? 모두 좋은 곡을 신청해 주셔서 저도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소중한 마음으로 남겨주신 신청곡들은 언젠가 꼭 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꼭 챙겨 드시고요. 저희는 중간고사가 끝나고 더 좋은 음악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지금까지 제작 서하나, 기술 백유진, 진행의 김소리였습니다.